자, 얘는 첫 문장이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어디다 별표 쳐야 되나? Under, 그 다음에 over nutrition, 양분을 과하게 섭취하는 것 또는 양분 부족이네. 맞아요? Nutrition 알죠? 이런 양분 부족이나 양분 과잉 섭취가 이끈다. 손상된 건강을 가져온다. Predisposition, 암기 안 해도 되잖아요. 성질 기질인데. 필요 없잖아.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뭐 한다는 거냐 이거. 사람의 어떤 건강을 해친다는 거 아닙니까? 이해됐어요? 적게 먹거나 많게 먹거나 이런 게 양분으로 따졌을 때. 자, 어디 안 좋은 건강이냐? 그래, 위험하게 할 수 있다. Disorder, 어떤 장애를 가져올 수 있다. Eating disorder는 섭식장애, weight disorder는 뭐 체중과 관련된 거겠지. 이해되겠어요? 얘가 주어네. 있네. Over nutrition이 characterize 특색화합니다. 뭐 맞겠죠. 읽으나 안 읽으나. 비교해서 읽어. 어떤 운동, 건강, 헬스, 피트니스니까 뭐 좋은 체격을 갖는 이런 맥락에서 두 번째 시나리오가 관련이 있습니다. 비교해야 돼, 개인들과. 비교 아직 안 돼요. 줄이려는, 뭘 줄이겠다는 거야? 몸의 체중을 줄이겠다는 거네. 그 뭘 얘기하는 거예요? 밥 덜 먹겠다 이거 아닙니까? 이 정도만 읽으시면 되잖아. 그러니까 정확하게 보려고 해. 도식을 두세 번만 하셔도 이 정도에서 끝난다고. 정확성이 떨어지니까 자꾸 길게 가지. 느긋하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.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하라는 거지. 일관성 있게 이러한 상황에 맞게 어떤 걱정이 표현되어집니다. 걱정 비교되는 거 아니야? 누구한테? 건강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한테, 젊은이들한테. 이해돼? 또 그냥 요즘 맞는 소리일 거 아닙니까? 아니, 위에서 impaired health 별표 안 쳤어요? 비교를 못하면서 읽나? 뭐 때문에? 이런 신체적 활동이나 스포츠가 이기 때문에. 이거 이상하지 않아 지금? 양분 얘기해야 되는 글이잖아요 지금. 이게 활발하기 때문에 어디까지 가야 돼? 활발하고 긍정적이기 때문에 이다. Healthy, 지금 이런 더 좋다는 얘기를 하면 몸에 좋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. 얘는 너무 많이 먹거나 너무 적게 먹는 거 몸에 안 좋다 이렇게만 얘기하는 글이에요. Healthier가 나올 수가 없죠. 프로 촉진시키는 게 몸에 좋다. 뭘 이득을 참가하는 뭔가 보람적인 혜택이 될 수 있는 활동이 헛소리입니다. 이렇게 푸셔야죠.
자기 시험지에서 이런 사람 있을 수 있어. 보통 35번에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 애들이 있어. 다시 말하면 내가 읽은 것보다 더 많이 읽는다고. 왜? 비교 안 하거든. 35번 너무 만만하게 생각하거나 첫 문장 못 잡으면 큰일 나잖아. 얘는 또 주제가 바뀌는 경우도 있죠. However로. 그러니까 정확성을 좀 높일 생각을 자꾸 하셔야 돼. 흘러가지 말고. 그럼 다 보여요. 다 쉽게 쉽게 맞출 수 있고.